아빠가 돈가스 먹으러 가자고 가서 끌려갔다가 그래서 돈가스 먹으러 가 돈가스라면서 막 병원에서 왜 돈가스를 이러면서 막.
<laughs> 돈가스 먹으러 가자고 해서. <laughs> 오늘 주제는 남자아이를 둔 이제 보호자분들은 조금 관심 있어 할 수도 있어요.
그렇죠, 큰 고민이죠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이제 고래 잡으러 간다, 고래 잡는 수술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포경 수술에 대해서 과연 이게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또 어떤 건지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. 왜 고래 잡는 수술이라고 할까요?
성기 바깥쪽에 그 성기를 둘러싸고 있는 그 포피를 이제 포경이라고 하는데 덮여져 있는 이제 경을 덮고 있다.
포피를. 네, 네. 네. 감쌀 포.
그래서 그렇죠, 그렇죠. 그렇게 되죠.
경은 그게 줄기경 이런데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래서 그 포경인데 포경선의 포경이랑 같아서 그냥 의미 같으니까 그래서 포경이라고 얘기를 하죠.
의미 같다 보니까. 네. 그렇죠. 정말 요 수술을 해줘야 되냐, 안 해도 되냐, 이제 요런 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.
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. 예전엔 다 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왜 지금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 걸까요? 찬성 측부터 먼저 해볼까요?
일단은 첫 번째는 위생이겠죠. 위생적인 측면이겠죠. 왜냐면 이제 아이들 고추를 보면은 이제 포피가 덮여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쉬하고 이제 소변 보다 보면은 아무래도 거기 습기도 많이 차고 찌꺼기도 끼고 또 그 안에 포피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세균이나 이제 곰팡이가 잘 서식할 수 있는 그런 습한 환경이 이제 조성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아과에서도 흔히 보는 귀두 포피염, 귀두 쪽에 염증이 생겨서 붓기도 하고 이런 건데 그런 염증성 질환들이 잘 생겨요.
그러니까 관리만 잘하면 안 해도 된다. 안 해도 돼. 관리만 잘 되면.
그렇죠.
근데 핵심은 뭐냐? 해도 돼, 안 해도 돼. 그럼 뭐 어떡하란 얘기야? 이렇게 되는데 해서 손해 볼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, 안 해도 될 때는 잘 관리하면, 그 다음에 병적으로 문제가 없으면, 무슨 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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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그걸 다 만족해야지 이제 안 해도 된다는 건데, 그러면 왜 안 할 거냐?
없고 장점도 있다.
엄마들이 왜 이렇게 머뭇머뭇 하느냐? 그러니까 이제 반대의 근거죠. 반대 근거. 성감이 떨어질 수 있다. 그 근거가 있어요. 그 아이의 의사결정권을 뺏는 거다. 병적으로, 진짜 병적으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.
그쵸. 이제.